오늘은요, 감자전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재료는 감자 4개, 870g, 양파즙 2큰술, 소금 1작은스푼, 애호박 20g, 청양고추 1개, 청양홍고추 1개. 이 재료로 감자전을 만들겠습니다. 감자를 강판에 갈아요. 이제 이렇게 적은 양을 할 때는 이렇게 강판에 갈지만은, 강판에 갈면은 식감이 좋으니까 강판에 갈지만은 양이 많을 때에는 좀 믹서기를 이용해서 반반 하면 좋습니다. 양을 많이 할 때는 이렇게 믹서기에 반을 갈아요. 강판에 하려면 강판에 하면 식감도 좋지만은 팔이 너무 아프니까는 많은 양을 할 때는 이렇게 믹서기를 사용하면 편리합니다. 믹서기로 갈아요. 강판에 간 것과 믹서기에 간 거를 걸러요. 물 한 컵을 부으면서 걸러가지고 이 건지를 물기를 꽉 짜요. 이 건지를 꽉 짰어요. 그러면 이 국물이 있잖아요. 그럼 이 국물을 버리지 말고 한 5분 이상 놔두면은 이렇게 국물을 쫙 따라내면은 이렇게 전분이 밑에 가라앉아 있어요. 그러면 이 국물은 버리고 여기에다가 그 건지를 넣어요.
일단 놔두고 이렇게 섞어 놓고 야채를 썰어요. 호박을 얇게 썰어서 얇게 채 썰어요. 채 썬 호박을 반죽에 넣고 또 소금도 적당량 넣어요. 양파즙도 2스푼 넣어요. 양파즙을 넣는 이유는 그 감자에 좀 안 좋은 냄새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 냄새를 잡아줍니다. 맛도 내면서. 이렇게 하면 반죽이 완성이 됐어요. 호박을 많이 넣으면은 호박전이 아니니까 이거는 조금만 넣어야 됩니다. 청양고추를 얇게 썰어요. 청양홍고추도 얇게 썰어요. 불을 켰어요. 기름을 넉넉히 둘러요. 불은 약불로 해요. 타니까. 한 스푼씩 넣고 청양고추를 올려놔요.
매콤한 것을 좋아하시는 분한테는 아주 딱입니다.
예, 이렇게 해서 제가 제일 좋아하는 감자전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만들어 드시고 늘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